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주 모터 레이싱 팀의 원인 튜닝 및 편집 원고를 맡은 이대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작 및 발표를 맡게 된 김태형입니다.
저는 작업을 맡은 정완재입니다.
그래서 끊으면
제가 이번에 발표를 하고 직 작업을 한 저희 졸업작품 쇽업쇼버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순정 서스펜션과는 좀 다르게 생겼죠? 먼저 처음에 여기 볼트 두 개를 빼, 빼고 브레이크에 달린 브레이크에 달린 mount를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 stabilizer link 여기를 빼주시고 여기 mount를 풀어주신 다음에 여기 휠 스피드 센서가 달려있거든요. 여기 서스펜션에 이걸 빼주시면 여기 밑에서는 작업이 끝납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 위에 mount를 보시면 여기 볼트가 세 개 있죠? 이거를 세 개를 빼주시고 여기 밑에서 서스를 이제 밑, 내리면 서스펜션이 빠집니다. 장착 방법도 동일하게 먼저 처음에 서스펜션을 여기 mount에 mount에 먼저 이렇게 넣고 볼트를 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stabilizer link 끼고 여기 브레이크에 달린 mount를 껴주시면 서스펜션이 장착되고요. 그 다음에 이 서스펜션은 순정 서스펜션과 조금 다른 게 하나 있다면 여기 이렇게 차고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 방식이고요. 어, 이렇게 해서 차고를 휀다와 딱 맞춰서 차고를 조절한 다음에 위에서 camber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완전히 맨 밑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다이얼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거를 돌려줌으로써 서스펜션을 얼마나 하드하게 하는지 소프트하게 하는지 감쇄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작업을 직접 하신 완재씨께서 뒤쪽 서스펜션을 설명해 주실 겁니다.
네. 보시게 되면은 네, 보시게 되면은 뒷부분은 앞부분과 다르게 스프링과 쇼업서버가 따로 있어요. 이게 순정 차량이랑 똑같이 이, 여기에는 스프링, 여기에는 쇼업서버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순정 차량의 그냥 스프링은 쇼, 쇼업서버를 여기에 뒤에 볼트가 있거든요. 네, 여기를 탈착을 해주신 다음에 이러면은 양쪽을 모두 해주시면은 이 torsion beam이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스프링을 그냥 순정 스프링을 빼주시고 그냥 이 스프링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고 스프링 컵은 순정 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쇼업서버는 아까 탈착하신 거 아래 빼주시고 이 위에 볼트 두 개가 있는데 이거 두 개 빼주시고 그냥 얘로 순, 튜닝된 쇼업서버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아, 감쇄력은 앞에는 아래 있었는데 여기는 위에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감쇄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차고는 이 링이 있는데 이게 링이거든요. 이 링을 풀 수 있어요. 그거 사면은 튜닝된 쇽업쇼버 사면은 주는데 그 후크 같이 생겼는데 후크로 푼 다음에 이 아래 검은색 이게 이거 자체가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은 여기에 나사산이어서 돌리면은 얘가 위아래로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차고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쇽업쇼버에 대해서 저희가 장착만 하고 순정 쇽업쇼버가 뭐가 다른지 저희가 또 알아야 하기 때문에 완재씨가 직접 드라이버로서 이 차를 타고 경기에 나가서 이 쇽업쇼버에 대한 것을 경험을 했거든요. 완재씨가 한번 그 쇽업쇼버에 대한 느낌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단 순정, 순정 서스펜션은 이제 설계된 자체가 승차감이랑 기본적인 운동 성능이나 모든 여러 가지 그냥 공도에서 주행할 때 모든 것을 커버할 수 있도록 밸런스가 맞춰져서 설계되어 있는데, 이렇게 튜닝된 쇽업쇼버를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주로 운동 성능, 코너링 성능 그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맞추기 때문에, 그리고 큰 이유가 순정 쇽업쇼버는 차고 조절이나 감쇄력 조절 이런 게 안 돼요.
순정 서스펜션과 다른 점을.
안 되는데 얘는 운전자가 원하는 성향에 맞춰서 세팅을 다 바꾸실 수 있어요. 하고 운전자가 느끼기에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 승차감이 단단합니다. 단단해서 불편하기도 하죠. 불편하기도 해서 어쨌든 뭐 코너링 성능이 나아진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네, 이상으로 저희가 지금까지 어, 졸업작품이었던 쇽업쇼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상으로 아, 저희는 아주자동차대학 레이싱팀 일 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